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스트로베리 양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제 저희 이제 학교 파우치를 소개해 볼 건데요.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양해 부탁드리는 말을 할게요. 말 꼬이는 거와 말실수, 초점 안 맞는 것과 다양한 소리, 그리고 흔들림 주의인데요. 지금 비가 밖에 정말 많이 내리고 천둥까지 쳐서 뭐라 해야 되나, 정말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 점은 정말 정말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의 파우치는요, 시내 가서 이제 세트로 한 지퍼백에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했는데, 제가 저의 이제 아이디어로 이제 3단 파우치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 파우치가 지금 3단 파우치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3단 파우치가 아니라고 비웃을 수도 있지만, 저는 나름대로 저의 아이디어를 잘 내서 3단 파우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친구한테 생일 선물 4단 파우치를 받았는데, 생일 선물로 그게 진짜 4단 파우치예요. 근데 지금 집에 있는데, 저희 언니가 중학생이라서 제가 이제 중학생이다 보니까 좀 파우치가 원래 2단 파우치잖아요. 옆에 하나랑 여기 바닥에 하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언니한테 줬어요. 제가 그냥 빌려줬어요. 줬는 게 아니고. 여튼 그렇고요. 안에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안에 들어있고요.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이거는 남성 헤어 이 전문 카이고요. 카이 물티슈고요. 그 다음은 여기 안에 꺼내면 이렇게 있어요. 꺼내면 이거 무늬랑 똑같은 애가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똑같아요. 여기 안에를 열어보면 또 하나가 있는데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헤어 머식머식인데 여튼 헤어뽕인가? 여튼 헤어 머식머식이고요. 다음은 얼굴을 볼 수 있는 손거울, 다음에 선쿠션 무지고요. Natural Sun Eco Baby Sun 쿠션입니다. 네, 여튼 그렇고요. 이거를 제가 지금 정리하면서 놔야 되겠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틴트입니다.
에뛰드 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7호 자두 레드. 원래 앵두 레드, 체리 레드가 있었는데 제가 뭔가가 한 번씩 더 실험해봤거든요. 총 두 번의 실험을 해봤었는데 저한테 이게 뭔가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샀고요. 그 다음에 무지 립밤. 이것도 학교에서 제가 주로 바르고 있어요. 제가 거의 좀 체리가 많아요. 이건 체리 립밤이고요. 체리 무지 립밤. 그리고 이건 학교 틴트로 유명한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 1호 주이시 체리입니다. 일단은 이거 무지 립밤. 제가 이 정도로 연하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는 제가 말했듯이, 말했듯이란다. 말 안 했죠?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는 이제 토끼인데요. 요거는 이거 목도리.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네일 아트 세트가 들어있어요. 이건 가위고요. 미니 가위. top coat입니다. Top coat 잠시만요. 여기 읽어드리면 숫자 맞춰도 그냥 읽을게요. 더 페이스 샵 잠시만 트렌디 네일즈 top coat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조 손톱에 붙일 네일 스티커, 그다음에 인조 손톱. 지금 인조 손톱이 하나 더 있는데 저 방에 옆방에 놔둬서 지금 꺼내올 수 없는 상태고요. 여튼 여기 안에 있는 건 네일 아트 세트들인데 제가 손톱을 물어뜯는 그런 병이 있어서 주로 손톱이 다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인조 손톱을 붙이는데 인조 손톱을 붙이면 또 안 좋은 점이 따로 나름대로 있는데 또 안 좋은 점이 뭐냐면 그거를 만약에 하게 되면 그냥 불편해요. 그냥 뭐 집을 때도 막 top coat에 발라서 붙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 떼어낼 때 정말 아파요. 여튼 그런 등등의 아픔이 있어도 여자들은 예쁘려면 무엇이죠? 네, 물론 여자들은 참아야죠. 예뻐지려면. 여튼 그렇고요. 이렇게 해서 스트로베리 양의 학교 파우치 소개는 끝났고요. 지금까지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댓글 여러분들, 좋아요 여러분들, 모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